네, 제일 장 그 우리가 교육공학을 배우고 있는데 이 교육공학이 어떤 성격의 것인지를 같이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교육공학적인 지식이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그런 어, 계기로 어, 교육공학의 지식이 무엇을 대상으로 하는가와 관련돼서 지금 여러분들이 현재 보고 있는 어, 학교, 중등학교 학교의 어떤 음, 전형적인 그런 상황, 지금 보시면 교사가 있고 그다음에 칠판이 있고, 지금 요게 그 이 학교는 교과교실제를 해서 좀 다른 학교보다 교실이 좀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렇게 자막이 있고 지금 빈 프로젝트에서 이런 식으로 어, 교사가 설명하면서 어, 보여주는 그런 교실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아마 그룹 활동하는 모양인데 지금 앞에 전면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보면은 이제 어떤 교사가 수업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언뜻 봐서는 이렇게 파워포인트가 매우 효과적으로 활용되는 듯한 인상을 주긴 주는데요. 근데 어떤 경우에 보면은 어, 농담으로 예전에는 우리 이걸 clicker라고 했었습니다. 교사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할 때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이렇게 버튼 누르면서 클릭 클릭하면서 넘어가고, 그러면 학생들이 잘 따라오면 좋은데 학생들은 또 뭐 딴짓하고 처음에만 좀 관심을 갖다가 어, 그래서 어떤 교사들은 따라서 요즘에는 이런 파워포인트를 어, 뭐 누구 이야기에 따르면 별로 이렇게 뭐, 뭐 수업을 하는데 파워도 별로 없고 또 포인트도 없다고 그래서 자기는 파워포인트 안 쓰고 이 칠판만 가지고 쓰겠다 이런 농담을 하는 선생님들도 있을 정도고, 대학은 그게 더 심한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선생님들은 또 잘 사용을 하고요. 그러면 이때 문제는 이렇게 파워포인트와 같은 이런 매체, 지금은 아주 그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강의, 강연에서 사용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것이 그 파워포인트를 썼다고 해서 수업이 효과적인 게 아니라 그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떻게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효과적인 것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따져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제가 이제 왜 문제가 있는가 이런 질문도 던졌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수업을 하는 경우에 어, 참 내가 잘 알아들었다라고 했었을 때가 어떤 경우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 어, 초등학교, 뭐 중학교, 뭐 대학교까지 다 따져 보면은 아마 그 중에 하나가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저도 지금 이런 그림을 좀 보여드립니다만은 아마 파워포인트 안에 이렇게 텍스트만 계속 있으면 어, 집중을 잘 하지 못할 겁니다. 근데 이렇게 보다시피 그림을 하나 보여주고 강사가 이와 관련된 설명을 하면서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그것은 강사가 지금 저도 여러분들 강의에서 이런 그림 자료를 준비했습니다만은 이 그림 자료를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것에 있어서는 파워포인트를 능가할 수 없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그림을 다 어디서 찍어서 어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디지털로 만들어서 그래서 수업 중 안에 아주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는 이런 시각적인 자료, 디지털 자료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서 보여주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다. 텍스트만 가지고는 어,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좀 넓게 생각하면 결과적으로 이런 파워포인트와 같은 매체, 여기 또 뭐 빔 프로젝트 있습니다만은 이런 매체를 가지고 수업에서 어떻게 활용할 거냐 관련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지식을 포함해서 다양한 종류의 지식, 즉 매체를 음, 여기 보면 제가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이따 우리가 따로겠지만 매체를 가지고 수업을 하는데 특히 이제 어떤 매체냐, 시각이나 청각의 어떤 자극을 주는 혹은 그리고 멀티미디어라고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런 매체를 이른바 효과적으로, 여기 이게 좀 중요합니다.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이 부분을 기본으로 해서 점점 점점 확장되어 가는 것이 교육공학적 지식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부분을 제일 장에서는 교육공학의 정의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위 어떤 영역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교육공학이라는 분야는 다른 분야와는 다르게 그 학문의 특성이 이제 막 이렇게 evolving, 이렇게 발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책들을 많이 보면은 흥미롭게도 학문의 어떤 정의를 이렇게 다루는, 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대상으로 한다라기보다는 이게 어떤 거냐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 방식으로 책들, 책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들도 아마 그런 특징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지만 어쨌든 교육공학이 무엇을 다루느냐와 상당히 밀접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육공학이라는 게 어떤 거냐? 그리고 우리가 만약 정의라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교육공학은 처음에 에, 이 시청각 교육으로부터 오디오 에이브이라고 하는 시청각 교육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청각 교육이라는 것은 어디서부터 또 출발됐느냐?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어떤 교육을 할 때 물론 이제 한자로 많이 되어 있었지만 여기 옆에 이렇게 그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강행실도 같은 그런 책을 펴보면은 거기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인사를 하고 이러는 것들을 옷을 어떻게 입는지 그림 같은 거 있는 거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인쇄물 자료가 이제 상당히 오랜 동안 기간을 차지하고 있었죠. 서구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가 우리가 시청각 교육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영향을 미쳤던 강력한 건 바로 이 대중매체입니다. 여기 나온 라디오. 라디오라는 것을 통해서 음성 자료를 이렇게 직접 우리가 지금 만나서 이야기할 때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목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다. 대단한 사건이었죠. 당시에 천팔백구십 년대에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의 육성을 또 다양하게 이렇게 관련된 육성을 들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대단했었습니다. 저 라디오가 나오자마자 어, 저런 라디오를 우리가 교육에도 좀 활용할 수 있겠네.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말을 멀리 있는 사람도 들을 수 있다면 굳이 이 자리에 와서 교육받지 않아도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도 우리가 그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천구백이십 년대 바로 텔레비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텔레비전은 목소리에서 더 벗어나서 시각적인 모습을 볼 수 있게끔 합니다. 이 텔레비전이 나오자마자 또 어, 이 텔레비전을 이용해서 교육을 할 수 있겠네. 실은 그래서 텔레비전도 텔레비전이지만 이 텔레비전의 연장선에, 연장선에 있는 게 영화입니다. 실제로 영화가 이렇게 많이 개발이 되고 사람들한테 관심을 가지면서 영화를 교육에서 활용할 수 있겠다. 뭐 그런 움직임도 실은 많이 있었죠. 그러다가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들 지금 현재 이천십사 년 그 정보화 사회를 살고 있는 우리 사회에서 매체의 중요성 혹은 그 연장선에서 교육공학의 어떤 가능성에 영향을 강력하게 영향을 미쳤던 게 바로 이 퍼스널 컴퓨터의 등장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컴퓨터는 천구백팔십 년대를 전후로 해서 우리들한테 보여주기 시작한 컴퓨터인데요. 이 컴퓨터가 나오면서 여기에 텍스트, 그다음에 음성, 멀티미디어 자료도 이 안에 들어가고 그런 자료를 적절하게 만들면 효과적인 교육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가능성을 우리가 주목을 한 거죠. 그래서 크게 봐서는 이런 시청각 교육 전통에서 즉 매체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교육에 활용해서 할 거냐, 이런 측면에서 교육공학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앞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체를 뭐 라디오라든지 텔레비전이라든지 컴퓨터가 교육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다 아는, 아는 사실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래도 어떤 살아있는 강사가 이렇게 설명을 막 하는, 직접 만나서 이걸 도대체 매체가 능가할 수 없다. 여전히 학교는 혹은 교육은 교사나 강사에 의해서 움직인다. 매체는 좀 한계가 있다. 교사나 강사를 도와주는 데에만 좀 어, 보조적으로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도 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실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크게 매체 활용의 한계라고 우리가 define을 하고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냥 매체는 그냥 여전히 보조물로만 있느냐? 그러면 또 강사가 그러면 강의할 때 매체를 어떤 식으로 이렇게 활용할 거냐와 관련돼서 여전히 그 문제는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조물로만 사용하지 않고 매체를 전체 내가 교육하는 과정에 아주 중요한 component로, 요소로 생각하면서 교육을 효과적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 생각을 개념화한 게 바로 교육공학이다. Educational Technology라는 말을 어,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공학이라는 개념은 실은 그전에도 많이 논의가 됐지만 미래학자로 당시에 유명했던 갤브레이스라는 사람이 공학의 어떤 개념 정의를 하면서 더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 공학은 이, 나중에도 우리가 보겠지만 여기 지금 개념적인 설명이 되어 있지만 가장 우리가 비교되는 그 컨셉이 바로 사이언스입니다. 과학. 우리가 보통 과학이라고 할 때 널리 알려져 있는 뭐 물리학, 뉴턴의 법칙, 에? 그다음에 자전과 공전, 공전이라는 어떤 지구과학의 어떤 그런 것들을 보면 아까 제가 금방 말씀드렸지만 법칙, 즉 자연현상의 규칙 같은 겁니다.
왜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도느냐, 그것에 대한 어떤 설명하는 거죠. 그런 어, 설명을 하는 그런 지식을 과학적인 지식이라고 한다면 어떤 종류의 또 다른 지식이 있다. 그게 뭐냐? 바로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한 지식도 있을 수 있다. 아, 그것을 우리는 갈브레이스는 그걸 테크놀로지라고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이라는 말로 원래 테크닉이 있었는데 그것을 학문적인 체계로 만든 게 바로 어, 공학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근데 베이스가 된 것은 과학적인 지식, 또 하나의 조직화된 지식. 그러니까 과학적인 지식은 경험적인 증거로 이미 확인이 된 겁니다. 근데 꼭 경험적인 증거는 아니지만 작동하는 그런 지식도 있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조직화된 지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갤브레이스가 공학이 어떤 거냐라고 말했을 때 바로 이 부분을 강조를 합니다. 공학적인 지식은 바로 체계적인 특징이 좀 있다. systematic한 특징이 있다. 이 systematic 특징은 우리 이제 교육공학에서 앞 단계에서 몇 번이라고 우리가 반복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이 systematic 특징의 가장 기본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는 그 어, 지식으로 따지면 다음 단계가 넘어가기 전에 바로 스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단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첫 번째 해야 될 게 있고 다음 단계 해야 될 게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첫 번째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단계를 하게 되면은 그건 무너지거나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이런 종류로 이렇게 갈브레스가 정의를 하는데 이 갈브레스의 공학이라는 정의를 그때 당시 시청각 교육을 가지고 매체를 활용하는 그것의 가능성을 좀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이 계속 실패를 하니까 이 시청각 교육이라는 말만 가지고는 현실의 문제도 해결 못하고, 즉 수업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거냐 매체를 가지고 해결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 공학이라는 개념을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교육공학이라는 개념으로 시청각 교육에서 넘어가는 그런 과정이 이제 육십 년대 전후로 해서 발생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부분에 제가 잠깐 체제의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수업 시간에서도 이미 소개를 받았겠지만 이 시스템이라는 이 개념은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처음에. 처음 이 시스템이라는 개념을 만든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갑자기 떨어진 것도 아니고 바로 이 생물학적 개념으로서 천구백 년대 전후로 해서 생물학자들이 이 시스템이라는 개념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그 시스템이라는 개념과 관련해서 많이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여기 지금 개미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개미가 아주 그 거친 그런 자연 세계에서 어, 살아갈 때 이 개미가 바로 자연 환경과 어떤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 서바이벌하는 자연과 상호작용 그런 측면도 있고요. 또 이 개미의 그 안에 생물학적인 그 기능들, 각각의 기능들이 뭐 예컨대 이, 이 곤충으로서 어떤 그런 개미의 특징이 있다면 그 곤충으로서 어떻게 소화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번식을 하고 어떻게 외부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내부의 어떤 신체 그 온도를 조절하고 이런 많은 외부 환경 변화에 따라서 신체 내부의 어떤 기능들이 마구 변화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이 생물학적인 요 대상 자체를, 그러니까 이 생물학적인 요 대상 자체도 체제라고 보는 거고요. 이 생물학적인 대상이 주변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계속 유지하는 것도 일종의 시스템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느 하나라도 만약에 작동하지 않는다면, 예를 들면 자연 환경에서 변화가 오면 얘도 영향을 받는 거고요. 거꾸로 얘가 잘못되면 자연 환경도 영향을 받고, 뭐 그런 식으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체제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어디에도 영향을 미칩니까? 이게 자연현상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연현상이. 그래서 아, 이 생물학 개념 체, 체제의 가장 그 전형적인 개념 중에 하나가 아이고, ecosystem, 생태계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알 겁니다. 자연 그 동물이라든 식물이 주변 환경과 어떻게 적응하면서 살아가는지. 근데 이런 생물학적 개념 그대로 사회과학적 개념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예컨대 어떤 특정한 도시의 평생교육센터가 있는데 이 평생교육센터는 이 기능을 다 잘하기 위해서 많은 어떤 다양한 다른 조직으로부터 영향을 받는다. 여기서 만약 하나라도 그 영향을 받지 않는 경우도 없고 서로 영향을 주면서 이쪽 기능이 된다. 그래서 이 요, 요 component가 작동하는데 다른 많은 component한테 영향을 준다라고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독립적으로 볼 수가 없다. 그런 의미를 우리가 어, 시스템이라는 개념으로 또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조직은 다른 조직의 요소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런 의미로도 설명하는 거죠. 자, 금방 이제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조금 우리가 어, 길게 했습니다만은 앞에 있는 그 공학의 세 가지 측면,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 다음에 과학적인 지식을 활용해서 체계적으로 한다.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것을 어, 교육공학에도 그대로 가져옵니다. 교육공학 따라서 문제는 어떤 게, 어떤 거겠습니까? 교육의 방법론적인 문제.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 파워포인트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쓸 거냐. 뭐 최근에는 예컨대 뭐 스마트 그 여러 가지 디바이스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쓸 거냐. 여전히 새로운 문제거리입니다. 교육의 방법론적으로. 그때 관련된 과학적인 지식. 이 과학적인 지식의 대표적인 게 어떤 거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곧 배우게 될 학습 이론. 학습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혹은 뭐 때에 따라서는 교육이 도대체 어떤 건지, 왜 교육을 잘하는지 못하는 이런 것도 우리가 만약 교육 이론이라고 한다면 그런 교육에 관련된 이론, 이것을 체계적으로 적용을 하는 그런 지식이다. 체계적으로 적용할 하는 것을 도와주는 어, 그런 어, 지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이게 체계적으로 적용하는 지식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좀 어, 약간 좀 우리가 두 가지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교육공학적인 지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교육공학적인 지식의 형태가 이 체계성을 빼서는 안 된다. 즉 어떻게 할 거냐 관련돼서 여러 가지 관련된 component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따져야 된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또 하나는 체계적으로 지식을 적용해야 된다는 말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어, 관련된 지식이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미 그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적용을 해야만 문제를 해결될 수 있죠. 그죠? 약간 두 개가 밀접하게 연관시키면서 다릅니다. 하나는 지식이 자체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지식을 구성을 할 때, 이따가 우리가 이야기하겠지만 예컨대 수업을 설계할 때 관련된 지식들이 여러 가지가 연결되어서 어, 어떤 교수 설계라는 지식이 형성이 되고요. 그렇죠? 교수 설계라는 지식이 형성될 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고, 또 하나는 실제로 교안을 개발을 할 때 관련된 또 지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을 할 때도 지식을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적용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일단 교육공학적인 지식의 어떤 그 특징에 대해서 어, 세 가지 측면을 어, 우리가 따지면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좀 그것을 구체적으로 적용한 사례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